오늘은 혼자 정읍에 왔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역 근처 마늘빵 맛집에 왔는데요. 보통 마늘빵은 딱딱하지 않나요? 여긴 너무 부드럽고 촉촉하고 마늘 풍미가 진짜 미쳤어요. 소화시킬 겸 동네 구경하는데 여긴 단풍시가 많네요. 작지만 퀄리티 꽤 좋은 그래피티 거리도 구경해줬고요. 소화 다 돼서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처음 들어보고 처음 먹어보는 팥칼국수. 저는 팥을 좋아해서 맛있게 먹었어요. 후식 먹으러 쌍화차 거리에 왔는데요. 저는 요 쌍포카토 먹을 겁니다. 아이스크림에 쌍화차를 쓱 둘러서 먹는 건데 쌍화차 맛이 거의 안 나고 쓴맛을 느낄 틈도 없이 주전부리가 계속 나와서 배 터질 뻔했어요. 이제 시내버스를 타고 내장산 갑니다. 셔틀버스 타고 올라가는데 너무 예뻐요 진짜. 여긴 우화정이라는 곳인데 진짜 그림 같지 않나요? 케이블카 타고 전망대도 올라갔는데 단풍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도 경치는 정말 멋있었습니다. 내려와서 단풍 터널도 걷고 내장사에서 단풍놀이 신나게 하다가 돌아와서 마지막 저녁 식사로 비빔짬뽕 먹었는데 인기에 비해서는 사실 좀 평범한 맛이지만 맛있게 또 잘 먹었고요. 기차표 겨우 구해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가을 너무 짧아요.